참 정직한 일인 것 같아요. 내가 한 그대로 나오거든요. 벼 심으면 벼 나오고 콩 심으면 콩 나오고 지금이 딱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저는 항상 지금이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저는 쌀과 콩을 주 작물로 하고 있고요. 그러면서도 하우스에 대한 관심이 되게 많았습니다. 그런 시기에 마침 운 좋게 당진시에서 스마트팜 시설 농장을 3년 동안 임대해주는 그런 지원 사업을 진행하고 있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당진시에서 이런 좋은 기회를 만들어 주셔서 딸기 농사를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많죠. 일단 품질이 좋아요. 그리고 당도도 높고요. 다른 하우스보다 품질과 당도가 전부 평준화가 되어 있습니다. 스마트팜 온실은 컴퓨터를 통해서 다 제어를 할 수 있어가지고 정밀하게 딸기 농사를 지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스마트팜은 쉽게 말하면 컴퓨터로 온실을 모든 것을 제어하는 것을 말할 수 있고요. 환경, 급수, 그다음 광량, 그리고 온도 등 운영할 수 있습니다. 공기가 탁하면 환기를 열어주거나, 그리고 햇빛이 너무 강하면 차광망을 쳐가지고 햇빛을 가려주거나, 딸기를 재배하기 위해서 최적의 조건을 저희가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데이터를 통해서 1년간 앞으로 농업을 예측할 수도 있고요. 거기에 대해서 환경 설정을 준비할 수 있습니다. 자연적인 부분에서도 피해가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되고요. 올해 저희가 한파가 좀 심했잖아요. 다른 농가들 중에서는 냉해 피해를 많이 봤는데 저희는 그런 한파의 피해 없이 무사히 잘 넘겼던 것 같습니다. 체육과를 졸업하고 파주에서 수영 강사를 5년 정도 했습니다. 많이 지치고 계획했던 것보다 일찍 당진에 내려왔거든요. 고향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당진으로 와서 아버지랑 같이 농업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체육을 전공했기 때문에 유아체육이랑 농업을 같이 병행하려고 했었는데 그게 생각보다 쉽지가 않더라고요. 농사를 조금씩 배우다가 매력에 빠졌습니다. 전념을 하자, 좀 더 지식을 갖고 농업을 도전하자 해서 한국농수산대학교를 입학하게 되었습니다. 이론적으로도 많이 배우고요. 그리고 인맥도 많이 쌓고 무엇보다도 제 시야가 많이 넓어졌습니다. 저는 아버지의 농사를 방식을 보고 배웠고, 그리고 저희 동네 어르신들의 농사 보고 자랐는데요. 대학에서 공부를 하다 보니까 지형이나 작물에 따라서 기후에 따라서 새로운 방식들이 많이 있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하나하나 접하게 됐는데 아주 큰 도움이 되었습니다.
제 나이가 어리면 어리고 많다면 많다고 할 수 있는데 아직도 저는 어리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제가 너무 배울 것이 지금 너무 많기 때문에 35인데 앞으로 한 30년은 더 배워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제 주변에 있는 어르신들이랑 대화를 하다 보면 농업적인 언어라든지 제가 많이 모르는 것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처음부터 저는 다시 배우고 있거든요. 하나하나 도전할 때마다 배우는 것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느리지만 차근차근 제가 성장하는 것을 지금도 많이 느끼고 있는데요. 제가 규모가 조금 조금씩 늘어가고 있거든요. 그럴 때마다 아, 그래도 내가 많이 성장하고 있구나 라는 생각을 많이 하고 있습니다. 지금이 딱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주변에서도 많이 물어보거든요. 농사를 지으려면 어떻게 해야 하냐고. 저는 항상 지금이라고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당진시에서도 그렇고 정부에서도 청년 농부들에게 자리를 잡을 수 있게 많이 도와주고 있어요. 이런 농장 시설을 임대해주거나 자기 돈을 들여서 이 규모의 농장 시설을 구축한다는 거는 초창기에는 불가능에 가깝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런 좋은 기회가 있을 때 또 한 살이라도 젊을 때 도전해서 학습하는 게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지금도 40, 50대 분들이랑 실력 차이를 뼈저리 느끼고 있습니다. 그때 왜 제가 빨리 한 살이라도 빨리 시작하지 않았을까 지금도 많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참 재밌는 것 같아요. 특히 제 고객들이 젊은 사람이 농사 짓는다고 참 잘한다는 소리를 많이 해주시거든요. 그럴 때마다 재미있고 신기하기도 하고 책임감을 갖게 많이 되더라고요. 더 좋은 농산물을 제공할 수 있는 것이 제 역할이라고 많이 생각하고 있습니다. 지금 청년 농부들 또 더 나아가서 청년들이 이끌어가기 위해서 많이 도와주시고 계세요. 시에서 좋은 정책들도 많이 있고 감사하기도 합니다. 그 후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여기 임대 기간이 2년인데 그 이후에도 장기적으로 청년 농부들이 자연스럽게 각자의 자리에서 자리 잡을 수 있게 도와주는 정책들이 더 활발하게 진행됐으면 좋겠습니다. 지금도 많이 만족하고 지내고 있는데요. 앞으로는 더 좋은 딸기를 생산하고 더 많이 팔고 주변 어르신들과 함께 그 막걸리 한잔 하면서 이렇게 살아가고 싶습니다. 네, 저는 지금 되게 만족스럽게 살고 있습니다. 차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는 꼭 당진이 그런 도시인 것 같습니다. 과하지도 않고 모자라지도 않게 여유롭게 살기 딱 좋은 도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당진에서 여유롭게 살아갑니다.